자, 그 다음 봐볼게요. 자, 여기에서는 where이 아니라 which로 바꿔야 됩니다. 자, 여기에서는 요것도 바꿔줘야 되고 여기에도 being run으로 바꿔줘야 돼요. running을 그대로 쓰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which를 그대로 쓰면 안 되고 with which를 써줘야 돼. 음. 그 다음에 have been given이 아니라 have given. 그 다음에 is free of가 아니라 are free of. 그 다음에 is 어, 여기가 is가 아니라 being이 돼야 돼요. 이거 원문에서 바꾼 거야, 쌤이. 그 다음에 rewrite이 아니라 rewriting으로 바꿔줘야 돼요. 자, 여기에서 rewrite를 하게 된다 그러면 is에다 연결된다? 아니야. 이 A and B는 transfer. 여기서는 근데 이 transfer가 명사예요. 얘와 얘를 연결하는 거야. 근데 그냥 명사를 못 쓰고 동명사 같은 구조를 쓴 거야. 재점화. 어. 그래서 동명사라기보다는 명, 동명사의 명사화라 그래요. 이런 걸. 빌딩을 건물 이런 식으로 하는 것처럼. 근데 하여튼 요거는 명사와 명사를 연결하기 때문에 어, ing는 붙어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구조는 보면은 benefit이 문장 주어고 얘가 동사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또다시 동사 주어, 존재 구문이니까 주어가 뒤로 온 거지. 이렇게 있을 수는 없어요. 여기에 and라는 접속사가 없어요. 만약에 and가 있으면 답은 is야. 그게 원래 원문이었고. 어, 근데 쌤이 변경을 해서 and를 빼버린 거야. 그렇게 되면은 and가 빠지면서 이런 구조가 되면은 이거는 독립 분사구문이 되는 겁니다. 독립 분사구문은 분사구문을 만들 때 주절 주어와 분사 어, 분사구문의 주어가 다를 때 발생하는 거죠. 근데 존재 구문에서는 어, there를 그대로 쓰고 being 이런 식으로 쓰는 겁니다. 음, 헷갈리면 좀 외워요. 자, 여기에서는 주어가 those야. 여기가 동사 자리고 이렇게 who절. 어. 그러니까 당연히 복수니까 are가 돼야 되겠죠? 어. 자, 그 다음에 여기는 have been given 그러면 받다라는 얘기야. 아니지. 우리가 줍니다. 목적어가 존재하거든. 어. 그러니까 능동 구조가 필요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외워야 되는 건데 struggle은 여기서 자동사 개념으로 쓰인 거예요. struggle with 하면은 뭐뭐에 힘들어 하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야.
음. 그래서 암기해야 돼요. struggle. 어, 그래서 여기가 완전하기 때문에 그냥 관계대명사는 아니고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which로 일단 바꿔줘야 되는 이유가 상황, 선행사는 상황이긴 하지만 여기 보면 주어가 없죠. 관계부사는 뒤에가 완전해야 돼. 자, 그 다음에 여기 딱 들어가는 걸로도 보이잖아. by가 들어가면서 수동태가 필요합니다. 음, 그래서 주로 그 생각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상황. 음, 이렇게 여기까지.